안녕하세요. 하고재비야입니다. 저는 오십오 세 중소기업 직장인입니다. 추석 연휴 다들 어디 갈지 고민 많으시죠? 멀리 가려니 차도 막히고 숙박비도 부담있고 그렇다고 또 집에만 있기엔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부산에서 멀지 않고 큰 비용도 들이지 않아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당일치기 여행 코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다녀온 곳은 바로 울산 서생과 간절곶입니다. 부모님 모시고 가기도 좋고 가족이나 연인과 함께 가도 만족도가 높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들린 곳은 서생이화라는 한식당인데요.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상 맛집이에요. 조리명장 서정희 셰프님이 직접 운영하시는 곳이고요. 그래서 그런지 벌써부터 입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 꼭 미리 예약하고 가시는 거 추천드려요. 가게는 열한 시에 오픈을 하는데 식당 앞 주차장은 열두 시쯤이면 이미 만차더라고요. 점심 식사를 하실 거면 좀 일찍 방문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뭘 먹을지 고민하다가 이 식당의 인기 메뉴인 이화 해물찜 한 상을 주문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나오는 음식들이 다 모양도 예쁘고 간도 잘 맞았습니다. 에피타이저로 나온 단호박죽은 이 지역 특산품인 서생배가 들어가서 달콤하면서도 처음 맛보는 특별한 단호박죽이었어요. 해물찜에 곁들여 나오는 서생배 특제 크림과 백깍두기, 그리고 슬라이스 배로 해물찜 싸먹는 것도 특별했고요. 라이스페이퍼에 담겨 나온 버섯 탕수는 모양과 색감도 아주 예쁘고요. 라이스페이퍼랑 함께 다 드실 수 있어요. 대부분 식당에서 백김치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게 백김치인가 했는데 이건 배추찜입니다. 배추찜도 살짝 쪄서 양념이 올려져 있어서 색다른 맛이었고요. 연근 부추전과 함께 먹으면 또 다른 풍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두부튀김은 평범한 것 같지만 갓김치 토핑이 올려져 있어서 저는 이 메뉴가 참 맛있더라고요. 이 지역 특산품이 서생배를 활용한 메뉴들이라 다른 곳에서는 맛볼 수 없는 특별함이 있더라고요. 싱싱한 해물이 푸짐하게 들어있고 양념도 그렇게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깊은 맛이 났습니다. 역시 명장은 다르구나 하는 생각이 절로 들었어요. 어, 다음에는 저희 엄마 모시고 와도 딱이겠다 싶더라고요. 그리고 후식도 꼭 빠뜨리지 말고 드세요. 식사하시고 테이블에서 태블릿으로 후식 주문하시면 됩니다. 수제 양갱과 오미자차도 참 맛있습니다. 이곳은 대기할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하고 또 울산의 굿즈도 판매하더라고요. 서생이화에서 식사하시면 바로 옆에 정크 아트 박물관 무료 입장권과 카페 삼십 퍼센트 할인도 해주시더라고요.
원래는 오천 원 티켓인데요. 식사 고객에게 무료 제공되니 그냥 가지 마시고 꼭 방문해 보세요. 정크아트 박물관은 이름 그대로 버려진 것들로 만든 작품들을 전시해 놓은 곳인데요. 처음엔 이걸 어떻게 만들었을까 정말 놀랍더라고요. 들어가 보니 이 많은 재료들을 어디서 다 수집해서 만들었는지 정말 신기했습니다. 영화 속의 캐릭터나 추억의 만화 주인공들이 정크아트로 만들어져 있어서 반가움도 두 배였고요. 아이들은 물론 어른들도 흥미롭게 구경할 수 있는 곳이었어요. 사진 찍는 재미도 쏠쏠했고요. 이야기할 거리가 많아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구경했습니다. 점심 식사 후 소화도 시키고 독특한 구경도 하고 일석이조였죠. 박물관을 둘러본 후 차로 십 분 정도만 이동하면 간절곶에 도착합니다. 간절곶은 우리나라에서 해가 가장 먼저 뜨는 유명한 장소잖아요. 바다가 시원하게 펼쳐져 있고 바람까지 시원하게 불어오니 머리와 마음이 더 맑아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특히 간절곶에도 정크아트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더라고요. 이곳에는 또 알록달록한 예쁜 색감의 작품들이 많아서 또 더 반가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코스는 부산에서 멀지 않아 당일치기로 다녀오기 딱 좋은 장소입니다. 명장의 요리가 있는 특별한 한식과 그리고 특별한 정크아트 박물관, 그리고 시원한 간절곶 바다까지 즐길 수 있으니 하루가 정말 알찼어요. 저는 부산 북구에서 출발했는데 차로 한 시간 정도 걸렸고요. 멀지 않으니까 거리에 대한 부담도 없고요. 당일치기로 다녀오기에 딱 좋은 거리인 것 같아요. 사실 무엇보다 서생이와 해물 한상은 일 인 이만 오천 원인데요. 박물관 입장료가 무료이고 그리고 카페 할인까지 포함되어 있으니 실제로는 식대가 이만 원 정도 남짓한 체감이 들더라고요. 오늘 이 코스로 부모님 모시고 오시기에도 딱 좋고요. 가족 단위 여행이나 연인과 나들이에도 잘 어울립니다. 멀리 가지 않아도 맛있는 거 먹고 신기한 구경도 하고 바다에서 산책도 즐길 수 있으니까요. 추석 연휴 복잡하게 준비하지 않아도 이렇게 가볍게 다녀올 수 있는 여행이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혹시 이번 연휴에 어디 갈지 고민 중이시라면 오늘 제가 소개드린 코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멀리 가지 않아도 가까운 곳에서 특별한 추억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따뜻하고 행복한 추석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